신안성당 교우 여러분, 임진년이 가고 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쏟은 정성과 협조 덕분으로 일 년 동안 잘 살아왔습니다. 우리 신안본당이 내적으로 외적으로 많이 성숙되면서 발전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모든 것은 여러분들의 덕분이라고 생각하기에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새해를 맞이하여 주님 은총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새해에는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. 무엇이 하느님 뜻에 맞고 또 어떤 것이 우리 공동체에 필요한 것인지를 같이 생각하고 의논하면서 잘 살아보도록 합시다. 아마 무엇인가 더 좋은 일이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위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. 벌써 저도 이제 여기 온 지 삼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한 나날들이 행복했고 그러기에 또 고마웠습니다. 건강하면서 신앙이 성숙되면서 여러분 가정과 하는 모든 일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면서 모두 발전하시기 바랍니다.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